키보드입니다. MAXTILL G 사공공 K tenkeyless 키보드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을 청소해 보려고 합니다. 멀리서 봐도 더러움이 느껴집니다. 자세히 보면 더 더럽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더러움이. 느껴지시나요? 이 더러움이. 오늘 이 녀석을 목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뒤쪽에 키캡 리무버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키캡 리무버로 키캡을 키보드로부터 다 분리합니다. 나중에 다시 끼울 때를 위하여 사진 한 장 찍어 놓습니다. 난 다 기억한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생략해도 됩니다. 더러움으로부터 손을 보호하기 위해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합니다. 시카머스 장갑이 멋지네요. 본격적으로 분리 작업을 시작합니다. 키캡 분리를 다 했습니다. 분리하고 자세히 보니 정말 더러움이 느껴지네요. 음.
키보드는 우선 놔두고 키캡 세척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세제를 약간 풀어둔 물에 키캡을 담궈 놓습니다. 키캡을 물에 잠시 담궈서 때를 불리는 동안 키보드 청소를 합니다. 청소를 위해서 다이소에서 구입한 젤리 클리너입니다. 천 원짜리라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젤리 클리너를 꺼냅니다. 조각이 나네요. 서로 잘 뭉쳐줘서 하나로 만듭니다. 젤리 클리너로 이렇게 슥슥 닦으면 먼지와 이물질이 달라붙습니다. 젤리 클리너로 골고루 닦아줍니다. 처음보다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물티슈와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 틈새에 끼어있는 먼지와 이물질을 닦아줍니다. 저는 당장 있는 게 가위라 가위를 이용해서 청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나 가위를 사용하신다면 조심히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가위에 손이 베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보다 훨씬 깨끗해진 키보드입니다. 이제 아까 세제물에 담궈 놓은 키캡 세척을 합니다. 물에 담근 채 적당히 주물럭거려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세척 작업이 되었다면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줍니다.
이제 키보드에 키캡을 원래대로 끼워줍니다. 처음에 찍어둔 사진을 참고해서 제자리로 끼워줍니다. 키보드 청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기분 탓인지 이전보다 키보드 타건 소리가 좋은 것 같네요. 이상 키보드 청소를 마치겠습니다. 빵테크였습니다. 안녕. 뿅.